오늘은 그 휘모리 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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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갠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이제 그 휘모리를 칠 때 물론 다른 가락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채를 이렇게 뭐 잡든지 이런 식으로 잡든지, 저는 이제 이걸 가장 많이 이렇게 잡는데, 그 하실 때 절대 이 세 손가락을 움직이시면 안 돼요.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엄지와 검지를 뭐 이런 식으로 누른다든지, 이렇게 움직이고 누르면 계속 쓰게 돼요, 힘을. 이런 쪽. 이건 전 가락도 다 동일하게 꽹과리 채만 들으면 이렇게 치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그 박자를 정확하게 내가 치는 채와 내 몸이 딱 그 칸에 다 채우셔야 돼요. 지겐 하나를 치든 갠지갠지를 치든, 뭐 만약에 지겐을 칠 때 이걸 채우셔야 돼요. 그러니까 템포가 빨라져도 다 이걸 채우셔야 돼요, 몸을. 이걸 다 채우셔야 돼요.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, 소리를 막 들어보시면 이제 알 거예요. 만약에 뭐 갠지갠지 처음에 간다 할 때 막 얘는 빨라. 근데 몸은 또 막 이러면 지금 안 맞는 거죠, 이게. 따따따따 따따따따. 이걸 다 채우셔야 돼요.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.
여기를 움직여서 잡으니까 내가 힘이 들어가니까 몸 컨트롤도 안 되고, 그리고 또 이제 이게 규칙적으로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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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세 손가락을 절대 쓰시면 안 돼. 이 엄지 검지도 마찬가지고 쓰는 순간 본인이 힘들어져요. 절대 쓰지 마시고, 그랑그랑 할 때도 마찬가지. 이때도 막 이걸 이렇게 갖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몸이 치기 전에 내가 이걸 잡은 그 모습이 칠 때도 똑같이 친다고 몸을 손가락을 움직이면 안 돼요. 똑같아요. 박이 똑같아요. 빨라져도 천천히 몸의 움직임 꽉 채워서. 절대 그 연습을 하실 때 쓰시지 말고, 또 박도안도 뭐 자주머니가 됐건 굿거리가 됐던 길구리 됐던 뭐 휘모리가 됐던 꽉 그 박에서 내 몸의 움직임이 그 박을 정확하게 탁 쓰시고 채워주시고, 몸을 막 많이 이렇게 써서 몸을 채워주는 게 아니라 조금 써도 따따따 다 조금 써도 채워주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가 치는데 방해가 되지 않는 이상의 몸을 줘야지, 막 몸을 이렇게 쓰는데 쓰면 내가 치는 게 방해가 되면 그거는 이제 호흡이 아니죠. 호흡이란 뜻은 가장 자기 몸에 맞는 몸의 움직임이 호흡이에요. 그러니까 많이 안 써도 돼요. 많이 쓰지 말고, 이거 누르지 말고, 요거 이렇게 깔짝깔짝 하지 말고, 시계 연습이건 뭘 하든.
뭐 휘모리도 마찬가지지만 하여간 다른 모든 가락을 치실 때도 정확하게 어떤 몸의 움직임을 적게 주더라도 채워주시고, 또 아무리 템포가 막 빠르고 저기 해도 요거 깔짝대지 말고 요거 이렇게 누르지 말고 그걸 가지시고 연습해 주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